송영길, 권수정, 오세훈 그렇게 내가 그 토론하는 걸 들어봤거든. 너무나 확역해. 이거는 깊이가 있느냐 없느냐. 자기네들이 공부를 안 했으면서 송영길 보고 공부 좀 하래. 공부라면 송영길인 거를 알지. 그런데도 막가느라고 그런 말까지 쓰더라고. 제대로 공부 안 하고 온 권수정한테 그 부분에 대해서 공부가 좀 모자라신 것 같다고 송영길이 그랬더니 오세훈이 또 그거를 자기가 도와준답시고 자기가 그 소리 듣고 민망했다. 그런데 송영길 후보 보고 공부 좀 더 하고 오라는 거야. 자기가 민망했대. 이야, 이 사람들은 그냥 말을 갖다 하면 되는 줄 알아. 자기들이 공부가 모자라니까 그 소리를 했을 때 자기의 그 참혹한 마음이 그냥 송영길한테도 하면은 그게 되는 줄 알아. 송영길은 공부를 했으니까 공부하라고 그래도 나보다 공부 너 더 많이 하니? 하고 이렇게 쳐다볼 정도잖아. 송영길한테는 아무런 공격이 안 되는 말인데 자기네들한테 공격이 된다고 그거를 거꾸로 쓰니 그게 얼마나 웃기냐고. <laughs> 그걸로 그냥 전체가 다 보이더라고. 그렇게 폭이 안 넓어 사람들이. 권수정은 그저 소수자들, 약자는 이제 오세훈이 또 들고 나왔대. 약자와의 동행이라는데 자기가 약자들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서 보수 쪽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만 이렇게 하고 자기도 있는 사람 쪽에 들어가는 사람이면서 뻔뻔하게 그 누가 말하듯이 개나 웃을 소리라고 그러잖아. 소나 웃을 소리라 그러든가. 또 권수정은 이 두 사람 다를 싸잡아서 서민들을 생각을 안 한다고 말을 하거든. 그러면서 두 사람을 또 싸잡아서 이렇게 공격을 하는데 내가 듣기로는 송영길은 아주 폭넓게 서민 정책부터 해가지고 이 서울을 세계의 도시로 만드는 그 커다란 계획까지 그 청사진이 너무나 분명하게 나와 있는 거야. 아주 작은 데부터 섬세하게 보살피면서도 이 서울이 앞으로 가야 할 큰 꿈을 앞으로 자기가 서울시장을 하다가 다른 사람이 계속해도 계속 이어갈 수 있는 정책, 서울을 살리는 정책, 자기만이 하고 자기가 그 크레딧을 따먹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정말 우리 민족을 위해서 서울이 앞으로 10년, 20년 계속 갈 때 이게 디딤돌이 될 수 있는 그런 정책을 시작하겠다는 거지.